자, 인원이 많을 때는 가장 네, 센터가 가운데입니다. 네, 전현무 씨 뒤쪽에 전현무 씨가 센터입니다. 네네. 자, 예, 여자분들 저쪽으로 보시고 최대한 밀착해 주십시오. 네. 여자분 가운데, 우리 가운데로 보셔야 되고요. 네. 네, 네. 자, 네. 순서대로 할까요? 네. 자, 밀착해 주십시오. 최대한 밀착. 한 화면에 다 나오실게요. 밀착, 밀착. 나오는 그 보여주시죠. 네. 자, 가운데 센터, 아, 센터가 나옵니다. 네. 밀착 주시고 가운데 기다리는 먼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가운데 어, 정말 그 진정한 커플일 수 있는데요. 본인이 예상할 때 베스트 커플 누가 될 것 같습니까?
어, 사실 전, 네, 그 박나래 씨가 충재 씨랑 기안 씨랑 동시에 또 후보에 올라서 사실 살짝 고민을 하긴 했는데 저 이미 투표했거든요.
이 팀이 또 두, 예, 충재 씨하고 맞습니다. 네. 네. 누구에게 하셨? <laughs> 아, 그렇군요.
전 비밀. 네, 네.
네. 만약에 베스트 커플 후보 중에서 본인이 어, 선정하는 분이 나오면 더 기뻐하시겠지만 이 안에서 뭐 강력하지 않습니까?
아유, 그럼요. 그렇죠.
팀워크로 사실은 어, 프로그램상을 받으면 큰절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아, 네, 맞습니다.
혹시 뭐 사실 그게 좀 밋밋하다 보니까 정말 진짜로 그거 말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의 팀워크, 예, 공약 하나 내걸 수 있으실지.
어, 프로그램상을 타면요.
네네.
어, 단체로 twerking을 해야 되나?
단체 twerking.
<laughs>
단체 twerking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단체 twerking. 단체 웨이브.
네, 한번, 네, 기다리면서 조금 시간이 남았으니까 어, twerking하는 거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좋, 좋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어, 마이크를 한 번 더 우리 끝에 있는 기안팔사에게 살짝 넘겨보겠습니다. 오늘 어, 정말 강력한 작년에 저희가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지, 그때 박나래와 지금 박나래 굉장히 변했습니다.
네네.
지금 마음은 어떠신지.
참 시- 시간이 원래 작년에 형님이랑 왔을 때는 형님이 되게 이게 물론 물론 지금도 대단하신 분이지만 이게 참 뭐라 해야 되나 좀 빨리빨리 변하는구나 이 세상이. 네. 그런 걸 느꼈고 이 세상도 좀 치열하다.
마이크 뺏어 빨리 마이크 뺏어. 아직 결정 안 됐어 대상.
네, 치열하다.
치열하다.
그래 그런 느낌이고 하여튼 뭐 일 년 동안 다 열심히 해서 어쨌든 또 여기 다 같이 서 있으니까 그게 너무 뿌듯하고 네. 아무도 못 받, 못, 못, 받, 아, 아, 못 받더라도 저는 그래도 우리 팀이 즐겁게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당연하죠.
무관의 영광 뭐 속에서라도 어떤 상태라도 너무 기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셨고요.
먹어야 돼.
자, 이제 그러면 어, 전현무 씨가 대상을 받게 되면 혹시라도 예, 어, 대상을 받게 되면 혹시라도 하게 될 어, 우리가 맛보기로 퇴장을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더 아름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그렇습니까?
예. 예. 그 어차피 어차피 못 받을 것 같으니까.
네. 어차피 대중을 위해서 약속도 하셨고, 아, 그러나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고, 네.
예, 마음껏 할게요. 네. 저는 오늘 대상을 받으면 말이죠. 그 민소매티에 청바지.
민소미 그래서 아 지금 준비하셨죠? 아, 준비 안 하셨나요?
아니 지금 준비는 안, 했고요. 뭐 이제 옷은 가져왔는데 저희가 끝나고 뭐 상을 받든 안 받든 강남 쪽에서 회식을 할 겁니다.
네네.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 좋은 미소.
라디오. 이거 왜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오늘 혹시라도 대상을 받게 되면 해야 될 건데 안 되면 미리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려고.
아, 예.
여러분, 나혼자산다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뒤쪽으로 왼쪽으로 퇴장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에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인사드립니다.